제임스웹 우주망원경. 자, 드디어 동작해서 최초의 이미지를 보내왔죠. 요런 재밌는 얘기를 해야지. 짭짤하게 재밌는 얘기를 해야겠죠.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이 드디어 최초의 사진들을 보내왔습니다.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같이 한번 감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웹 망원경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뭐 커버하는 라인이 근적외선에서 중적외선까지 넓죠. 허블은 좀 좁았는데 가시광선 위주에서 적외선 약간 들어갔는데 이 제임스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게 커버를 합니다. 그래서 카메라도 여기 위에 있는 엔아이알가 미리라고 읽어야 되나? 엠아이알아이가 있는데 사진이 그래서 여러 개로 나와요. 이거는 어디로 찍었냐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장 작은 거부터 한번 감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작은 거는 요거는 얘가 찍은 건 아닌데 더블유에이에스피 구십육 비 행성, 지구로부터 천백오십 광년 떨어진 거대 외행성이라는데 뭐 특별한 것도 없어 보이는 행성입니다. 이 행성의 사진을 보내왔어요. 왜 보냈냐? 물을 발견했다. <laughs> 잠깐만. 어, 그 행성의 대기 중에 물을 발견했다. 여기가 에이치 투오입니다. 분석한 거죠. 대기 분석을 해보니까 카메라로 찍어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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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있는 행성이다. 오! 하고 보니까 천백오십 광년. <laughs> 야, 천백오십 광년. 어, 감이 안 오는데 천백오십 광년. 빛의 속도로 날아가서 천백오십 년. 어, 신라 말기에 빛이 출발했으면 지금쯤 도착했겠네요. 고려시대에 출발해서 도착했겠네. 고려시대. 신라가 천년이니까. 고려시대에 출발한 빛이 지금쯤 도착한 거리에 있는 행성에서 물을 발견했다. 뭐, 뭐, 그쵸. 좋은, 좋은 행성이죠. 뭐, 나중에, 나중에 다크 블랙 그걸 해서 이렇게 차원 포탈을 열어갖고 가지 않으면 힘들겠지만 하여튼 망원경으로 찍었을 때 행성의 분석이 가능하다. 이런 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대기 분석이 가능한 거죠. 물이 있더라. 물론 그래서 인류가 살만한 곳이냐 이런 거를 파악할 수 있겠고, 혹시 외계인이 있는가 라는 거를 분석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는 거를 보내왔습니다. 자, 요건 하나의 행성이었고, 행성 말고 하나의 별 말고 조금 넓은 걸 보여달라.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많이 봤을 게 바로 이거죠. 야, 카리나 네뷸라, 용골자리 성운의 우주 절벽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찍은 사진인데 딱 봐도 뭔가 우주 구름이라고 해야 되나? 우주 먼지라고 해야 되나? 먼지가 막 있고 그 안에 반짝반짝반짝한 게 이제 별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여기 안에 하나하나가 태양계, 태양계, 태양계 뭐 이런 게 뭐 어마무지하게 점이 찍혀 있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엔지씨 삼삼이사라는 지역의 가장자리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 그냥 성운이 이게 끝이 아니라 원래는 어떻게 생긴 성운이냐면 요렇게 생긴 성운이에요. 용골자리 성운이라는 게 요렇게 생긴 거예요. 그럼 저기는 어디냐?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여기입니다. 그럼 이 큰 거는 어디 갔냐? 이게 지구에서 팔천오백 광년이라고 하고, 팔천오백 광년이니까 <laughs> 저희가 감도 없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도 아니고 뭐 하여튼 네안데르탈인 정도에서 출발한 빛이 지금쯤 도착했다고 할 수 있는데, 지름은 이제 몇백 광년이라고 합니다. 그런 성운의 모습인데, 사실 이 성운은 용골자리 성운이라는 데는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유명한 천체가 있대요. 여기 어디에 있다고 들었는데 뭐가 유명하냐? 보시면 왜 유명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용골자리 에타라고 하는데 어...
어, <laughs> 이거 좀 비슷하죠? 좀 비슷한데 그 빵 터지는 이게 엄청난 크기의 이제 극대 거성이 있어서 뭔가 초신성 또는 극초신성처럼 이렇게 빵 터지는, 터질 수 있는 가능성으로 유명하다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조금 비주얼적으로 어, 조금 유명하게 생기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게다가 또 요 용골자리 에타하고 저 성운에서 또 유명한 게 있는데 이것도 모양을 보면 왜 유명한지 알 수 있어요. 열쇠구멍 성운이라고 합니다. Keyhole Nebula. 얘는 왜 유명하냐? 잘 보시면 여기가 사람 머리, 사람 다리, 사람이 뭔가 이렇게 하고 이 팔, 팔을 올린 다음에 <laughs> 어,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 야, 생김새를 누가 보더라도 좀 유명하게 생겼다. 카메라를 돌리다가 어떤 놈이 갑자기 이러고 있으면 돌리다가 멈추게 생겼죠. 아이, 새끼. 이렇게 멈추게 생겼는데 요게 또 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좀 열받게 생겼네요. <laughs> 생긴 게 열받게 생겼는데 하여튼 과감하게 날려주고 있는 걸로 이 유명한 분인데, 그래서 이게 엔지씨 삼삼칠이 용골자리 성운이라고 하는데 요놈입니다. 요놈. 지금까지 본 애들은 요쪽에 있는 애들이고, 자, 그러면 제임스 웹이 찍었다는 아까 전에 그 별이 막 탄생하는 가스구름은 어디냐? 아까 말씀드린 여기에요. 삼삼칠이가 아니라 삼삼이사입니다. 여기를 확대하면 어떻게 생겼냐? 여기 동그란 빨간 동그라미를 확대하면 요렇게 생겼어요. 그럼 제임스 웹이 찍은 데가 어디냐? 어디겠어요? 요게 아까 전에 우주 절벽이라고 말한 용골자리 성운의 우주 절벽 요거거든요. 어딜 찍었겠어요? 당연히 <laughs> 여기, 여기 잘 맞췄다, 잘 맞췄다. 여기를 찍어서 보여준 거죠. 사실 그래서 저 성운의 맨 오른쪽 위를 이제 찍어서 보여준 거라고 할 수 있죠. 여기를 찍어서 확대해서 가져온 게 지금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야, 잘 맞췄는데? <laughs> 예, 신의 손이다, 신의 손. 결국에는 여기라고 할 수 있고요. 요거를 조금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성운 전체는 이만한데 요게 확대되면 얘고요. 얘를 확대하면 얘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확대해서 우리가 여기 지금 별의 탄생들을 어떤 볼 수 있는 탄생의 모습을 보여줬다. 별의 탄생의 순간이다. 정말 수많은 별들이 탄생하는 모습을 대표적으로 첫 사진이니까 보여줬다고 할 수 있고, 그럼 별의 탄생 말고 별의 죽음도 보여줘야죠. 여긴 탄생을 보여준 거고, 제가 보기에는 뭔가 이런 시나리오에 의해서 이 우리들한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임스의 망원경이 어떤 사진을 보여줄지가 우리가 되게 관심이 많았잖아요. 첫 번째는 아까 전에 수증기 같은 거 분석할 수 있는 별을 보여준 다음에 그럼 별을 대기 분석할 수 있다. 지금은 별의 탄생이죠. 세 번째는 별의 죽음. 그 시나리오대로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별의 죽음은 바로 남쪽 고리 성운이라고 하는 요런 사진을 갖고 왔어요. 딱 보더라도 뭔가 빵 터진 다음에 별이 죽어가는 약간 그런 모습이 있죠. 이천삼백 광년이라 그러고 별의 죽음의 순간을 나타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과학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뭐 이건 뭐 천문학이니까 백색 왜성에 의한 장면이다. White dwarf star에 의한 장면이다. 핵융합을 통한 연료 연소가 꺼지고 태양 같은 별이 드디어 연소가 끝나고 쭈그러들면서 겉에 거죽만 남고 안에 조그만 거 남는 그런 잔해만 남은 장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허블하고 비교를 해보면 요런 식으로 아무래도 허블보다는 뭔가 조금 더 뚜렷하고 안경 낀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하는데, 중적외선으로 찍은 것도 있죠. 중적외선으로 찍은 걸 보면은 뭐가 보이냐면 가운데 별이 하나가 아니죠. 잘 보면. 잘 보면 두 개예요. 두 개. 그러니까 쌍별이죠. 이중성계라는데 이렇게 서로 안에 있는 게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고, 얘네가 옛날에는 뭐 이만했겠죠. 옛날에 이만한 게 이제 날려버리고 거죽은 다 날아가고 이만하게 줄어서 여기 두 개가 있는 게 명확하게 보이는 게 네, 별의 죽음을 나타낸 제임스 웹의 사진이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런 성운을 보여드렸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럼 은하 비슷한 거냐? 커다란 은하에서 뭐 이런 데를 찍은 거냐? 성운은 네뷸라라 그러는데 가스 구름 같은 거죠. 별이 죽거나 태어나거나 하는 이런 우주 먼지들이 모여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보통 몇천 광년, 물론 뭐 몇백만, 몇억 광년 떨어진 것도 있지만 지금 찍어온 건 몇천 광년 떨어졌거나 크게도 몇백 광년이거나 이런 정도의 크기입니다. 근데 은하는 은하랑 비슷한 거냐 했을 때 은하는 몇백 몇천이 아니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안드로메다 은하 이백오십만 광년 떨어져 있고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에서 날라온 빛이 지금 지구에 온 거죠. 크기는 이십이만 광년이니까 아까 그거는 뭐 사백 광년, 오백 광년짜리인데 뭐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저거 성운은 여기 하나 찍힌 점, 요런 거, 요런 여기 점, 요런 게 이제 그거라고 할 수 있고, 은하 크기랑은 뭐 비교가 안 되고, 여기는 보유한 별만 일조 개라고 하니까 거리가 이백오십만 광년이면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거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성운을 보여줬으니까 은하를 찍은 것도 보여줘야 되지. 그래서 얘네가 또 은하 찍은 거를 보여줬습니다. 그게 신문에서 많이 보셨을 스테판이라고 그래야 되나? 슈테팡. 어, 이름 훌륭하네요. 슈씨가 들어가고 보니까 정말 훌륭한 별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슈테팡의 오중주라고 여기 은하가 다섯 개 모여있는 거를 한 사진으로 보여줬어요. 은하가, 성운이 아니라 성운은 이런 점이고 요 은하가 한 개도 아니고 다섯 개. 근데 이걸 보면서 네 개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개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안경 쓰셔야 돼요. 왜 다섯 개일까? 하나, 둘, 셋, 넷. <laughs> 이게 두 개입니다. 저기. 파달심이 두 개 있죠. 파달심이 두 개 있기 때문에 거기 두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점이 두 개 있고 여기가 다섯 해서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예요. 잘 보면 다섯 개예요. 자, 가운데 있는 저거는 뭔데 파달심이 두 개가 저렇게 있냐? 그래서 이 은하가 유명한 게 은하 두 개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부딪히고 있죠. 부딪혀서 뭔가 뭐 합쳐지던 하여튼 뭐 어떻게 되건 하여튼 부딪히고 있는 장면이 그대로 보여진 게 오중주의 가운데 은하라고 할 수 있는데, 거리가 이억 팔천만 광년, 공룡시대에 떠난 빛이 지금 온 거죠. 공룡도 상당히 고생된 것 같은데 <laughs> 중생대 하여튼 상당히 뒤에 있는 티라노사우루스 이전에 뭐 그런 놈들이 있을 때 쏟아온 빛이 지금 우리가 보는 겁니다. 이억 팔천만 년 지난 모습은 모르죠. 모르는데 하여튼 뭐 그런 뭐 이억 팔천만 년 광년 뭐 상상할 수도 없는 거리에서 온 빛이라고 할 수 있는데, 참고로 이게 착시 현상이 있어요. <laughs> 저도 이번에 보면서 알았는데 무슨 착시가 있냐? 엄청난 착시가 있습니다.
사람은 판단할 수 없는 엄청난 착시. 무슨 착시가 있냐? 요 다섯 개의 은하 중에서 얘는 가까이 있는 게 아니죠. 얘는 사천만 광년, 나머지는 이억 팔천만 광년. 무슨 소리예요? 얘는 우리가 여기서 본다고 치면 한 놈은 앞에 있고 나머지 세 놈은 저 뒤에 있는 거죠. <laughs> 근데 찍으니까 얘가 옆에 있는 것처럼 보여서 뭐 오중주다 그러는데 얘는 아니죠. 얘는 엄청나게 앞에 있죠. 사천만 광년 대 이억 팔천만 광년이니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앞에 있는 거죠. 이억 사천만 광년 앞에 있는 놈인데 놓고 찍으니까 어 똑같구만 하고 착시를 하는 건데 사실은 아니라고 합니다. 전혀 가까이 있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 게다가 이억 팔천만 광년이라는 게 와 이거 미친 은하네, 뭐 이렇게 멀어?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나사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이래요. 정말 가까운 은하다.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은 상당히 가깝다. 우리가 관찰하기 좋다. 저 정도 은하는 너무 가까워. 좋아. 게다가 우주 은하 두 개가 부딪히고 있잖아요. 야, 이거 완전 실험실이야. 가깝지, 뭐 부딪히지, 뭐 터지지. 어, 정말 환상적인 실험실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억 구천만 광년을 가깝다라고 얘기하는 기백이 넘치는 이제 그런 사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전에 그 두 개, 파달심 두 개 있는 거를 확대해 보면은 충돌하고 있죠. 뭔지 모르지만 이억 팔천만 년 전에 지금 모습이죠. 이렇게 충돌을 하고 있죠. 뭔가 충돌을 해서 충돌하는 모습을 이제 그대로 가까우면서도 보여주고 있는 이제 실험실 같은 은하라고 할 수 있고, 또 잘 보면 요 슈테판의 오중주 은하들 중에서 잘 보면 맨 위에 있는 것만 제가 잘라온 거예요. 얘는 엔지씨 칠삼일구라고 부르거든요. 얘는, 얘는 이제 가까운 놈이고, 여기는 파달심 두 개 있는 놈이고, 얘는 뭐 어떻게 생겼어요? 첫눈에 딱 봤을 때 뭔가 이렇게 돼 있죠. 이쪽 팔이 뭔가 <laughs> 뭔가 길게, 이게, 이게 우리가 봤을 때, 야, 이거 몇 센치 늘어난 건데요? 아, 이게 몇 센치가 아니겠죠. 이게 뭐 거리가 어마어마하겠지. 인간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뭔가 쭉 가 있는 건데, 우리가 보기엔 뭐 몇 센치, 뭐야 이거 쭉 늘어났는데 젤리 좀 터졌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겠죠. 뭔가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착 펴질 듯한 느낌이 나는데, 이 과학자들은 아마 어떤 은하, 얘인 것 같은데 어떤 은하가 이렇게 스치고 지나가서 차 사고가 났다. 차 사고가 나서 얘가 지금 왼쪽 라이트가 깨져갖고 이 부산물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사의 발표에 따르면. 어, 뭐, 그렇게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차 사고가 나서 왼쪽 그 나간 거예요. 팔이 지금 어 하고 이렇게 떨어진 사고의 장면이라고 합니다. 뭐 사고의 장면이기 때문에 또 뭐 유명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는 요 사진에선 잘 안 보이는데 나사의 발표에 따르면 초거대 블랙홀이 뭔가 쫙 이렇게 제트기류 있죠. 블랙홀 가운데서 쫙 펼쳐지는 거. 그런 게 있어서 또 유명한 장면이라고 하고요. 아까 전에 그 앞에 있다는 그 사천만 광년짜리 맨 왼쪽에 있는 눈앞에 나머지 거보다 가까이 있다는 은하를 조금 확대해 보면, 와, 이게, <laughs> 이게, 이게. 그나마 가까이 있는 은하거든요. 가까이 있는 은하인데 별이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요 작은 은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멀리 있는 작은 은하인데 셀 수 없죠.
정말 셀 수 없을 만큼의 별들, 별이라는 게 태양만한 거니까 셀 수 없을 만큼의 태양계가 뭐 미친 듯이 몇천억 개가 있겠죠. 이런 거라니까 이거를 다 하나씩 연구한다고 생각하면 어 뭐 이억 팔천만 광년 가깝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 사진을 또 멀리서 보면 뭐 끝도 없죠. 이 점점점점 하나가 다 앞에 보이는 은하 같은 것들일 테니까 이 뒤에 있는 점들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뭐 상상할 수 없는 크기다라고 할 수 있고, 자, 은하까지 보여줬으니까 아까 별 보여줬고 별의 탄생 보여줬고 별의 죽음 보여줬고 얘들이 모여있는 은하를 보여줬다. 자, 그럼 은하가 모여있는 거를 또 보여줘야겠죠. 제임스 웹이니까. 은하가 수백 수천 개가 모이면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은하단이 되고, 그 은하단이 또 막 여러 개가 정말 엄청난 숫자가 모이면 슈퍼클러스터. 야, 이름 멋있습니다. 초은하단, 슈퍼클러스터가 되고, 초은하단이 또 암흑물질하고 이렇게 많이 모이면은 여러분이 또 어디서 들어본 필라멘트, 장성이라 그러죠. 갤럭시 필라멘트가 된다고 하는데, 이 사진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뭐 지구가 속해 있다는, 우리 은하가 속해 있다는 라니아케아 이제 슈퍼클러스터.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거죠. 엄청난 규모의 상상력을 발휘해 보면은 이런 뭐 가락 형태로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건데, 얘네들이 또 이런 것들이 많이 모인 장성을 또 상상해 보자면 그냥 상상인 거죠. 뭐 라니아 모시기는 여기 이렇게 있겠죠. 여기 이렇게 있고 지구는 여기 어디 찍혀 있는데, 이런 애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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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모여 있고 빈 공간 있고 해서 이거 자체가 또 하나의 구조고, 또 이런 구조가 또 뭐 모이고 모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런 사진도 보여줘야지. 그래서 이런 사진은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딥 필드, 가장 우주의 이 거대한 구조를 볼 수 있는 이 사진은 참고로 제임스 웹이 발표하기 하루 전에 누가 숟가락을 얹어서 먼저 발표를 했어요. 왜냐? 지지율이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 <laughs> 지지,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야, 이런 딥 필드? 우주의 뭐 최초의 모습이 뭐, 뭐 어째? 뭐 장성이 뭐 이렇게 뭐, 뭐 슈퍼클러스터? 내가 먼저 발표해야지. 하루 먼저 바이든 대통령이 먼저 발표했습니다. 야, 갖고 와, 갖고 와. 어, 제임스 웹 발표를 한꺼번에 발표했는데요. 그 나사 없애버릴 수도 있죠. 계기면은. 어, 나사 없애버린다 이러면 발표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대통령이 먼저 발표한 사진이 바로 여기 보이는 이 딥 필드 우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보면은 제임스 웹이 발표한 딥 필드 에스엠에이씨에스 공칠이삼. 어, 딱 봤을 때 뭐 엄청나겠죠. <laughs> 잘 모르지만 엄청난데, 이게 가장 깊은 심우주, 정말 먼 우주의 빛이다. 백억 년 이상 된 빛들이 지금 우리가 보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구가 탄생하기 뭐 지구가 사십억 년이라고 치면 한 육십억 년 전의 빛을 지금 우리가 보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보여준 건데, 나사 발표를 열심히 봤어요. 이 에스엠에이씨 공칠이삼이라는 게 그렇게 오래된 건가? 참고로 허블하고 비교를 해보면 뭔가 허블은 좀 뿌옇고 오른쪽이 허블이죠. 왼쪽은 조금 뚜렷하죠. 이런 뭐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럼 저 아까 전에 찍은 저 은하가 그렇게 오래된 거냐? 그랬더니 저 에스엠에이씨에스 공칠이삼 은하단은 사십육억 광년밖에 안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사십육억 년 전이잖아요. 물론 지구보다 오래되긴 했지만 그래도 뭐 백억 년 이상 되는 심우주라기 딥 필드라기엔 좀 가깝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얘는 요, 요거를 대상으로 찍은 거긴 하지만 이게 목표가 아니죠. 더 멀리 있는 놈이 목표인데, 그럼 얘를 왜 찍었냐? 뉴스에서 보셨을 거예요. 중력 렌즈로 활용한 사진이다. 가운데 있는 얘네를, 그 아까 전에 얘기했던 공칠이삼이라는 요 은하를 우리로 치면은 요거 요거 안경알, 안경알이거나 렌즈, 렌즈, 컨택트 렌즈처럼 가운데 얘네를 낀 다음에 <laughs> 멀리 있는 거를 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보고 싶은 거는 저 뒤에 있는 뭐 백억 년인지 백삼십억 년인지 정말 멀리 있는 우주가 탄생했을 때 뭐 그 정도의 거리에 있는 놈을 찍고 싶은데 그대로 찍으면 안 찍히니까, 멀리 있는 놈 보면 빛이 너무 약하고 안 찍히니까 가운데 있는 놈을 컨택트 렌즈처럼 끼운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보이더라. <laughs> 그래서 가운데 있는 놈이 렌즈 끼운 놈이고 원래 보고 싶은 건 저 뒤에 있는 저 뒤에 있는 이제 엄청나게 먼 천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중력 렌즈라 그러죠. 빛의 굴절 현상을 갖고 왔다고 하는데, 그래서 나사가 설명한 걸 보면은 뭔가 뒤에 있는 놈들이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무슨 호떡처럼 이렇게, 호떡 아니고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졌는데 이게 렌즈로 보다 보니까 굴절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거죠. 여러 개로 보이고 안경 잘못 끼면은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길어지고 늘어지고, 원래는 점인데 빛이 굴절돼서 두 가지로 오다 보니까 이렇게 늘어지게 보이게 됐다. 저 뒤에 있는 가운데 말고 뭐 이런 점, 빨간 애들, 요런 점, 요런 게 백억 년 전 우리가 원래 찍고자 하는 놈인데 가운데 렌즈 놓고 이제 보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백삼십억 년 이전이라 그러니까 어 <laughs> 이건 뭐, 뭐라고 설명할 수도 없네. 백삼십억 년 이전에 은하들인 거겠죠. 지구 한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죽고 살고 죽고 살고 지금 사십억 년 넘는다 그러니까 그 정도 전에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가 이제 제임스 웹이 보여준 사진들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서 제가 나사 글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중력 렌즈 현상은 현재 과학으로는 설명이 어렵다. 왜냐하면 이 렌즈가 저 가운데 있는 은하 저 중력 렌즈가 생각보다 성능이 좋아. 원래는 계산에 따르면은 뭐 이렇게 와야 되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오, 이렇게 성능이 좋아. 렌즈가 성능이 좋아. 가운데 있는 요 은하가 예상 질량보다 훨씬 더 많은 질량이 있어야 렌즈가 똥똥해야 이 정도 효과를 보여주는데, 아무리 봐도 이 은하의 크기는 그 정도가 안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이 질량은 어디에서 왔는가? 얘는 뭐길래 이렇게 굴곡이 확실한가? 이거에 대해서 물론 답을 못 낸다 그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죠. 현대 과학의 오류일 수도 있고 알지 못하는 무엇인지가 있는 걸 수도 있다. 그래서 아까 저 슈카월드 처음에 나왔었는데 모르겠는 무엇인가, 그걸 이제 암흑물질이라고 하죠. 가운데 있는 렌즈가 이렇게 뭔가 확실하게 똥똥한 거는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얘가 덕지덕지 바르고 있는 거다. 이거 분명히 우리는 요 파란 거만 보이는데 이 빨간 거 같은 게 이렇게 더 뚱뚱한 놈이라는 거죠, 원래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기 때문에 저건 뭔가 모르는 뭔가 dark matter, 아무 물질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뭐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걸 생각하지만 뭔지 모르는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한다 그럽니다. 사실 dark matter가 없고 우리의 과학이 근본적으로 틀린 건 아니냐. <laughs> 이것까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도 있던데 dark matter인지 뭔지 그런 거는 없고 우리 과학이 근본적으로 계산식 자체가 틀렸어. 틀려 먹은 건데 틀려 먹은 걸 맞추려고 그러니까 뭔가 부족하니까 끼워 넣으려는 거 아니냐. 이거 옛날에 아인슈타인이 뭐 계산하고 우주하고 안 맞으니까 우주성수 집어넣어갖고 뭐 정적인 우주를 만들었다며요. 알고 보니까. 근데 이거 틀렸다며 나중에 보고 이거 똑같은 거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럽니다. 니들 계산식 자체가 문제가 있어. 상대성 이론 자체가 인간이 생각한 건데 현실하고 안 맞으니까 야, 안 맞네? 그럼 안 맞으니까 뭔가 있는 거 아니야? 모르니까 다크 matter로 이름 짓고 니들이 없는 걸 찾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다고 한다는데, 그래서 얼마나 찾고 싶겠어요. 저런 소리를 하니까. 그래서 이게 막 발견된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까지 현대 과학이 바뀔 수도 있겠죠. 뭐 블랙홀이 어떻게 될 수도 있고 뭐 차원의 문을 열 수도 있고, 저는 정말 차원의 문이 열리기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간절히 바랍니다. 뭐 이렇게 암흑물질을 통해서 우리가 가면은 뿅 하고 안드로메다 나오는 뭐 그런 걸 많이 보죠. 우리 스타트렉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그런 게 나올 수도 있으리라고 상상을 한다고 하는데, 자 하여튼 자 그래서 얼마나 찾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제임스 웹의 또 다른 임무가 아까 전에 입자가속기는 부셔서 있는 걸 부셔갖고 지구 안에서 빅뱅을 만들었고 부셔갖고 암흑물질 같은 걸 찾아보려면 이거 쉽지 않으니까 제임스 웹은 우주 관측을 통해서 뭔지 모르는 그걸 찾아라. 뭔지 모르는 물질이라고 하니까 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는 그걸 찾으라는 임무가 가장 큰 임무 중에 하나라고 하죠. 그걸 정말 입자가속기를 통해서 부셔서 찾을지, 아니면 우리가 이걸로 찾을지, 아니면 알고 보니까 우리 과학이 다 개판이었는데 말도 안 되는 산식으로 그거 하다 보니까 오류가 이렇게 난 거를 우주상수처럼 때려박고 있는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이거를 만약에 발견한다면은 뭐, 뭐 노벨상은 뭐 그냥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고 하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미 지금까지 온 사진만 보더라도 엄청난 성공이 예상이 되죠. 또 이론이 아닌 관측을 통해서 인류의 과학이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식이 맞는지를 증명할 수 있는, 인류의 과학 수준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성공 예상이 되니까 얼마나 이게 성공을 많이 했냐면 세상에 바다 건너에 있는 슈카도 이 얘기를 하고 예상이 없던 바이든까지 숟가락을 얹을 정도로 이 우주 과학에 대한 관심이 최고조로 올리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어. 아무리 훌륭한 발견, 뭐 힉스 입자가 어쩌고 해도 힉스 입자가 눈에 안 보이면 사람들은 별로 몰라요. 뭐 어쩌라고. 그래서 내 주식 오르나? 뭐 이런 생각이 나는데 사진으로 보여주니까 관심이 엄청나게 올라. 야, 이거 진짜 과학이다. 우주과학에 대한 관심이 올리는 최고구나. 게다가 오죽하면 요즘에 화성에 가자 뭐 이딴 소리 하고 있으니까 우주 연구하기에는 돈도 막 몰리고 사진으로 보니까 사람들이 막 감동을 많이 하고 차세대 우주망원경 얘기가 벌써 나오고 있어요. 아직 제임스 웹 다음 거는 이천삼십 년대를 얘기하지만 그거 말고 허블 망원경 후임으로 낸시 그레이스 로먼, 사람 이름이 좀 기십니다. <laughs> 하여튼 이것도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미국이 발사할 예정이고요. 하나 더 있어요. 발사할 예정이고 유럽도 발사합니다. 르네상스의 르네상스 플라토 역시 우주 망원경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본도 발사해요. 이천이십칠 년 여기 이름은 라이트버드. 중국은 내년입니다. 여기는 뭐 내년에 우주 정거장을 만들겠다는 계획이 있으니까 쉰텐 좀 작긴 한데 당장 내년이니까 허블보다 훨씬 넓은 영역을 관측하겠다. 뭐 이렇게 발사를 한다고 하고, 대한민국은 이 중에서 제가 알기에 아마 이걸걸요? 플라토인가? 또 어딘가에 숟가락을 잠깐 올려놨습니다. 아르테미스도 있지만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다고 알고 있는데, 하여튼 본격적인 이제 우주 망원경 시대가 르네상스처럼 폭포수처럼 열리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결정적으로 지금 올라왔잖아요. 이제 막 첫 이미지 몇 장 보내준 게 단데 여기 참여했던 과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보여준 이미지는 뭐다? 지금 같은 어떤 별, 뭐 탄생, 죽음, 뭐 은하, 초은하단 이런 걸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관심을 보여주기 위한 맛보기다. Just a taste. 이거 이거.
Taste 나의 선택.
나의 선택 하면서 이 커피 짓는 똑같다. 맛보기에 불과하고 앞으로 나올 게 이제 무궁무진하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그 사진들 맛보기다. <laughs> 어, 암흑물질 꼭 나와서 타운 포탈 열고 우리도 미국 여행 뭐 단숨에 갈 수 있는 일 초 만에 간다, 뭐 이런 시대가 오기를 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